안녕하세요. 에이엠톤 연남점 히로에요. 오늘은 저의 일상을 이야기해볼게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배를 먼저 긁어요. 그리고 똥을 한 바가지 시원하게 놉니다.
히로, 고구마 줄까?
저는 고구마라면 너무 좋아요.
고구마?
모든 간식은 다 고구마라고 불러요. 고구마 너무 좋아요. 고구마 먹고 나면 혈당 스파이크 와서 잠깐 잠을 자줘야 해요. 이제 매장으로 출근해볼까요? 출근하는 길은 항상 신기해요. 풀냄새, 바람냄새 맡으면서 차 타고 출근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 지나가는 강아지들 안녕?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창문 내려주면 여기서 들어.
위험해, 히로야.
이제 매장에 다 와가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너무 신나요. 매장에 와서 식구들이랑 인사 먼저 해야 해요.
네.
아침 조회 동안에는 이렇게 착하게 기다려야 해요. 저는 옷매니저님이랑 놀 때 항상 흥분을 해서 짖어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혼나요.
감사합니다.
구석에서 혼나요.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불쌍한 척 해봐요. 또 짖어서 혼나요. 저는 왜 절제가 안 될까요?
혼나 아주. 어?
다음부터는 착하게 할게요.
코, 코, 코. 옳지. 하이파이. 옳지. 손.
저는 데스크에서 옴 매니저님이랑 혜린 본부장님이랑 같이 있어요.
왜? 왜? 필요해 뭐? 안아줘? 간식 줘? 산책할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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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옳지. 코. 하이파이브. 옳지. 에이, 잘했어. 엎드려. 히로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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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안 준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고객님 오시면 같이 인사하고 반가워해요. 가끔 계산할 때 고객님들이 저를 발견하고 이뻐해주시고 사진도 찍어주세요.
예약했는데요.
그럴 때 너무 행복해요.
사장님. 쳐다, 쳐다보는 게.
생각했어요.
흐즈물르그 헤드 게스트예요.
스마일. 이렇게. 음.
지금은 낮잠 타임이에요.
어처구니 없다.
지금은 둥가둥가 타임. 지금도 둥가둥가 타임이에요.
개죽이. <laughs> 저게 뭐야?
애기예요. 우리 애기예요.
진짜 애기다 애기.
응? 날 때린 건가?
아, 귀여워. 아, 근데 여기 왜 완전 약간 애견 미용 감각이 없으신 것 같아요.
내가 안 잘랐어.
누가 자른 거예요, 여기?
이거 미용실 가서 자른 건데.
아, 여기 감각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약간 코네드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여기 여기 못 맞추셨어.
코네드.
괜찮아. 귀여워. 그치.
영상 속이라서 이미지가
저기요.
다섯 시 넘어가면 집에 갈 준비를 해요.
사장님 여기 할까요? 여기 할까요? 어, 알겠어요. 여기 해드릴게요. 네. 사이, 사이. 체향락 같으니까 열심히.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빗질도 하고요. 눈곱도 떼어요.
<laughs> 뭐야?
우리 연애.
어?
그렇지.
강아지 아빠다, 강아지 아빠.
집 가기 전에 사람들이랑 격하게 인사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 가기 전 루틴은 연남동 숲길 산책이에요. 저는 연남동 숲길을 산책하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
가자.
양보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네, 고생하셨습니다. 히로 안녕.
저는 집에 도착하면 제가 오줌 싸는 곳까지 가서 싸야 돼요.
아니, 어디 가게? 여기야?
저는 에이엠톤 연남점 마스코트예요. 연남점 들어오시면 데스크 안쪽에 앉아 있어요. 저랑 인사하고 싶은 분들은 데스크 안쪽에 봐주세요. 그럼 제가 인사해드릴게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으니까 꼭 인사해주세요. 또 만나요.
뭐가 마음에 들어, 히로야?
골라봐.
마지막 거? 뭐가 마음에 들어? 히로 뭐가 마음에 들어?